VBN.
자, 반갑습니다. 주식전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단타장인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조선산업 다시 부흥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밑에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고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제 소개해드린 기업 말고 지지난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기업이 이제 하이록코리아랑 태광이라든지 뭐 성광벤드 이런 기업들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이제 조선산업에 대해서도 많이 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도 과거부터 제가 강조를 많이 드려왔었는데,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던 섹터 중에 몇 가지가, 첫 번째가 이제 뭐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강조했던 게 MLCC 반도체랑 그 다음에 조선 LNG선이죠. 이거는 뭐 MLCC 반도체고, 그 다음에 또 강조드렸던 게 이제 폐기물 산업입니다. 네, 사실 이제 폐기물은 지금 너무나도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더 이상 뭐 언급하는 것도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고, 사실 이제는 투자하기 좀 애매해졌어요. 뭐 인선 ENT라든지 제가 작년부터 찍어야 된다 찍어야 된다 뭐 너무나도 제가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인선 ENT를 아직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은 뭐 이제 보유자의 영역으로 서서히 가고 있지 않을까 좀 보여져요. 뭐 올해 들어서도 수직 상승을 보여주더라고요. 아마 제가 투자라고 했을 때 투자하신 분들은 못해도 지금 한 5, 60% 정도는 수익을 내고 있을 것 같아요. 최소 50% 정도는 수익이 나고 있을 것 같고요. 뭐 YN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작년부터 계속 찍으라 찍으라 얘기했는데 지금 이것도 뭐 한 50% 정도 수익이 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이제 폐기물 업체를 공격적으로 이제 사들이고 있는 IS동서 같은 경우에도 작년부터 제가 계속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한 50% 정도 올라 있어요. 그래서 IS동서, YN텍, 인선 ENT 모두 잘 가지고 있고, 또 이제 폐기물 업체를 보유하고 있는 핵심적인 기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폐기물 업체 중에서도 뭐 TY홀딩스라든지 뭐 지주사이긴 하지만 폐기물 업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뭐 TY홀딩스는 뭐 이제 조정 나왔다가 다시 이제 올라온 상황이에요. 제가 봤을 때 29,000원 여기 뚫으면은 도약을 한번 크게 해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좋은 수익을 내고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많이는 아닌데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강조드렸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한 20% 정도 수익이 나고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보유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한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던 종목이죠. 지금 한솔홀딩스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솔홀딩스는 사실 지난달까지만 해도 그냥 그저 그랬는데 4월달 들어서면서 이번 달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차트도 지금 딱 위로 상방으로 안착을 120선 위로 해준 모습이라서 한솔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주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좀 예상이 돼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잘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폐기물 관련주로 말씀드렸던 뭐 서한이라는 기업도 마찬가지죠. 서한 같은 경우에도 이번 달 4월 달에 또 신고가 랠리를 쓰고 있는 모습이라서 폐기물 관련주로 공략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좋은 결과를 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쭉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MLCC 반도체 쪽은 제가 삼성전기를 워낙에 이제 좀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삼성전기는 뭐 이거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 이거 50% 넘게 수익이 났을 것 같은데, 딱 50% 정도 올랐다가 살짝 조정 나와줘 지금 한 25% 정도 수익 구간이네요. 잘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삼화콘덴서 이런 기업들, 그 다음 삼화그룹 있죠. 삼화콘덴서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 많이 올랐고요. 올해 1월에 슈팅이 강력했죠. 작년 12월부터 올해 1월까지 추가 슈팅도 충분히 나올 것 같고, 삼성전기와 함께 실질적으로 MLCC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은 삼화콘덴서와 삼성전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전기 올라갔고 삼화콘덴서도 어느 정도 올라갔고, 삼화전기가 이제 삼화그룹주라서 삼화콘덴서랑 같이 갈 수 있다 그랬는데 MLCC라기보다는 이제 실적 이슈로 많이 올라갔죠, 삼화전기는. 그래서 지금 계속 신고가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뭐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고 따라오고 계신 분들 좋은 결과 내고 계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제가 또 이제 한 가지 강조를 드렸던 게 LNG선인데, LNG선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제 그 조선주들을 설명드릴 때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 일단 국내 이제 유명한 조선업체들, 뭐 대우조선해양이랑 그 다음에 또 유명한 데가 이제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인데, 사실 이제 공감을 하시겠지만 한국조선해양도 지금 신고가를 쓰고 있고 현대미포조선도 마찬가지 신고가를 쓰고 있습니다. 뭐 보유하셨던 분들 좋은 결과 내고 있을 거고, 삼성중공업도 작년 6월 달에 달성했던 고점을 3월 말에 이제 갱신을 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쓰고 있는 모습이에요. 대우조선해양 역시 마찬가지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전고점 돌파까지는 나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추후 이제 움직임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이런 이제 그 대기업들도 좋지만 우리가 이제 뭐 전기차, 수소차 얘기를 많이 할 때, 자율주행 얘기를 할 때 현대차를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현대차에 이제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좋다 말씀드렸고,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른 건 몰라도 HSD 엔진만큼은 반드시 찍어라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것만큼은 반드시 매수하라고. 더 긴 말이 필요 없겠죠. HSD 엔진 지금 약 150%가량 상승해 있는 모습이고, 저는 아직도 HSD 엔진 추가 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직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뭐 HSD 엔진 우리 VIP 회원분들도 뭐 거의 한 100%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왔죠. 그 다음에 뭐 한국카본, 이것도 우리 VIP 회원분들한테 추천해서 한 50% 정도 먹고 나왔는데 아직도 상승 랠리라서 제가 보기에는 또 추가 급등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동성화인텍이라든지 이런 이제 LNG선 관련주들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 최근에 신고가 썼고요. 그 다음에 뭐 세아제강, 야, 세아제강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이거 5만원대에 추천했던 종목인데 11만원을 갔습니다. 그리고 세진중공업, 예, 세진중공업 한 3,000원대에 추천을 했는데 뭐 8,000원대까지 올라갔죠. 지금은 6,600원이고요. 추가 급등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새롭게 또 조선산업이 부흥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파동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섹터로 그냥 일반 조선 섹터가 아니라 조선 피팅 업체들을 좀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기자재주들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사실 뭐 LNG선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조선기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워낙에 흐름이 좋기 때문에 뭐 BMT 같은 경우만 우리가 보더라도 기자재 관련된 종목으로서 주가가 이제 너무나도 잘 올라가고 있어요. 2020년 대비해서 뭐 이미 뭐 한 7, 80%가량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후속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확정적으로 수주를 따낸 것만 해도 조선업계에서 너무나도 물량이 방대하기 때문에 이 기자재 관련된 기업들로 쏟아지는 물량 그리고 실적이 어마무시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산유국들 같은 경우에서도 원유를 이제 뭐 증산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유가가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좀 있었는데, 사실 그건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 이 보통 중동 산유국들 같은 경우에는 재정 수입의 거의 한 8, 90%가 석유가 차지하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이제 석유 가격이라든지 또 추가적으로 이 거기에 따른 캐파 증대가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제 이 유가 회복을 통해서 굉장히 큰 산업의 훈풍이 불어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산유국들 증산 계획이 어느 정도는 확정이 되고 유가가 안정이 되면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가 급락이 나왔었던 이러한 현상들이 어떻게 보면은 대형 해외 수주 프로젝트 이러한 부분들이 중단시키는 좀 나비 효과를 불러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다시 한번 또 이제 이 인프라 산업에 관련해 가지고 중동 쪽으로부터 어마무시한 이제 수주 랠리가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좀 중단된 게 많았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조선 산업 자체에 따라서 회복 기대감이 강력하게 불어오고 있고, 일단 이건 기대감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수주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절대 무시를 하면 안 됩니다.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이 피팅 업체 쪽들로 주가 상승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BMT 같은 경우에 먼저 선제적으로 좀 올라간 것 뿐이고, 아직 올라가지 않은 피팅 업체 대표적인 이제 뭐 하이로코리아라든지 지금 이제 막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태광이라든지 그 다음에 성광밴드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지금 피팅 업체들 중에서 top pick 종목들로 꼽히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 피팅 업체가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피팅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관이음쇠라는 뜻인데, 이게 용접용 피팅이 있고 개장용 피팅이 있어요. 지금 태광이랑 성광밴드가 사업을 영위하는 게 용접용 피팅이고, 하이로코리아가 하는 게 개장용 피팅이에요. 그래서 이게 피팅이라는 것 자체가 조선 이쪽뿐만이 아니라 건설 쪽에도 쓰이고, 보통 이제 산업 전반에 걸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인프라 산업이 회복이 되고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되어 있던 어떻게 보면 투자가 본격화됐을 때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섹터입니다. 이 피팅 업체들이 뭐 구조물에 설치되는 배관이라든지 여기에 이제 연결해주는 관이음쇠들, 이런 게 다 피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업 전반에 걸쳐서 쓰입니다. 뭐 용접용 피팅 같은 경우에는 대형 배관에 연결해서 이제 사용이 되고, 개장용 피팅 같은 경우에는 주배관 주변에 이제 부착해가지고 운영하는 건데, 사실 이제 이 피팅 업체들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태광이랑 성광밴드랑 하이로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여태 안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제 막 뚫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실적적인 부분도 올해 하반기부터 무시무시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지금 보이는 실적이 다가 아니라는 거, 앞으로 늘어날 만한 실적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 이 피팅 업체들 BMT를 뒤따라서 급등할 만한 태광, 성광밴드, 하이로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서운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이번 조선 관련된 수주액들이 계속 늘어나는 걸 우리가 감안해 봤을 때 향후 이제 조선 산업에 따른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다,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적 부분이 계속해서 개선이 될 거라는 이 기대감 때문에 대표적인 이제 피팅 3사, 하이로코리아, 성광밴드, 태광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은 꼭 포트에 포함시켜야 되는, 그리고 공격적인 매수, 공격적인 비중으로 투자를 해도 좋을 만한 산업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과거 이제 LNG 추진선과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이 역사적으로 조선산업이 완전한 격변기를 겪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직도 상승하지 못하고 위축되어 있던 이런 피팅 산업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그래서 충분히 지금 우리가 투자해가지고 선점할 수 있는 종목들이고 그러한 산업이라서 지금 이것도 아는 사람들이나 알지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요. 다 이제 뭐 현대미포조선 이런 거 찍고 있지 이런 거 모른다고. HSD 엔진 이런 거나 보고 있고. HSD 엔진을 이제 와서 찍으면 어떻게 해. 단타장인이 작년부터 찍으라 그랬는데 다 뒷북치죠. 올라가고 나서. 하이록코리아 지금 주가 하나도 안 올라갔어요. 성광벤드 이제 막 들어올리고 있죠. 태광 마찬가지. 나중에 이거 주가 12,000원 13,000원 가면 그때 가서 뭐 태광이 top pick이니 어쩌니 이러고 또 떠들어 제끼겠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언제 매수하시라? 성광벤드 12,000원 13,000원, 태광 12,000원 13,000원, 하이록코리아 막 25,000원, 막 50% 날아가고 나서 뒷북치는 TV 보고 사지 말고 항상 한 발 앞서가는 단타장인의 이 주식전쟁 유튜브를 보고 한 발 먼저 매수하시라는 거예요. 하이록코리아, 태광, 성광벤드 이 종목들. 아시겠습니까? 나중에 이거 한 50% 정도 날아가고 나서 그때 가서 미디어에서 피팅 업체 봐야 된다 막 이러면서 떠들어 제끼면은 그때 가서 뒷북치지 말고, 제가 HSD 엔진 작년부터 이제 제가 얼마나 내가 디테일하게 얘기해줬어. 갈 수밖에 없다고. LNG 추진선은 이게 산업 구조상 갈 수밖에 없다. 이번에 국제해사기구 IMO에서 선박 환경 규제를 강화하기 때문에 16년도부터 건조하는 선박은 질소산화물 이산화탄소 배출 강제 규제가 들어가고 2050년까지 CO2 50%를 감축하기 때문에 2020년부터 황산화율 SOx 배출 규제가 3.5%에서 0.5%로 규제를 때릴 거다. 그렇기 때문에 LNG 추진선 이거는 그냥 이게 뭐 사업성이 좋고 뭐 가성비가 좋고 기술이 좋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아니 강제로 그냥 때려버리는데 어떡하냐 그거를. 근데 이 기술력이 어디가 좋다? 중국? 아니죠. 한국이죠. 중국한테 왜 한국 조선이 밀렸습니까? 얘네들이 싼마이로 후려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기술력도 없고 그냥 후진 꼬른배 갖다 줘놓고. 그러니까 저기 어디야 호주 앞바다에 그냥 가다가 떡하니 서버리지 고장나가지고. 한국 배는 안 그러거든. 장인정신이 있거든. 왜 대한민국이 조선 1등이었는데. 그래서 국제 다른 나라들이 다 이제 막 이제 와가지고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연어들 마냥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와가지고 아이고 제가 지나고 나서야 비친 걸 알아보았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K조선, 킹갓 제너럴 조선을 이제 알아봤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HSD 엔진 단타장인이 한참 얘기할 때 거들떠도 안 보다가 5,000원에서 10,000원 가니까 100% 올라가니까 그제서야 찍는 이런 이제 한심한 투자자가 되지 말고 지금 찍으라고 할 때 찍으시는 게 좋겠다. 하이록코리아, 태광, 성광벤드 이제 시작이다. 나중에 50% 100% 날아가고 나서 뒷북 쳐봐야 의미가 없다. 상개미처럼 매매하지 말고 단타장인 전문가가 미리미리 이렇게 딱딱 집어주니까 미리미리 사고, 성광벤드, 태광, 하이록코리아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지금. 작년에도 그러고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LNG 추진선 아무도 얘기 안 했어. 단타장인이 얘기하니까 100% 가니까 그제서야 그냥 올해 들어서 LNG를 찍어야 되네 말아야 되네. 어휴, 똥 싸고 앉아 있는 거지 그냥. 다 늦었지 이제. 뭐 이제 와서 찍는다 하고 있어. 이제는 그래도 마지막 남은 조선 이제 제대로 한번 어마무시한 폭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 피팅 3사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 알고 싶다. 한번 검색 직접 해보세요. 알면 알수록 야, 단타장인 전문가 역시 그냥 기가 막힌 기업만, 기가 막힌 산업만 추천하는구나. 안 갈 수가 없네. 조사하면 할수록 감탄하실 겁니다. 직접 한번 해보세요. 원래 투자라는 건 본인이 확신이 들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난 알려줬고 어느 정도 내용도 알려줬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직접 보세요. 가나 안 가나 한번 두고 보세요. 이렇게 저는 좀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산업, 더 좋은 기업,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밑에 댓글까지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도 불이 나게 달려가지고 선침해하는 우리 주식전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하여 노력하는 단타장인 전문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